할렐루야. 삶으로 드리는 일천번제 746번째 요한계시록 강해 86강입니다. 오늘은 말씀과 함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더불어 세 가지 죽음에 대한 복습도 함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말씀으로부터 생명이 만들어졌다. 이 생명을 계속 누리기 위해서, 계속 살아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창세기 2장에서 하나님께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안에 있으라. 말씀안에 있으라. 말씀안에 계속 거하면 생명을 계속 누릴 수 있다. 그러나 말씀 밖에 나가면 생명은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것이 창세기 2장 17절입니다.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이 말씀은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벗어나지 말라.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에덴 동산입니다. 말씀안에 있으라. 이것이 에덴 동산이다. 이 동산이 울타리라는 뜻입니다. 말씀 안에 울타리가 있다. 말씀안에 있으라 그 말입니다. 이것이 동산이라는 뜻입니다. 말씀의 울타리 안에 동산이다. 우리는 동산하면 산에 올라가자 이런 식이지만 에덴 동산에서 동산이라는 뜻이 안에, 울타리에 라는 뜻입니다. 무슨 울타리인가? 말씀의 울타리 안에, 그 안에 있으면 샬롬할 수 있다. 행복할 수 있다. 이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다. 이 선택은 목자가 양을 칠 때에 양이 가장 샬롬한 상태가 어떤 상태냐? 목자가 내 주변에 있다고 느껴질 때, 그때가 가장 양들이 샬롬하고 행복해하고 마음껏 물도 먹고 풀도 뜯고 장난을 치고 논다고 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목동이 볼일을 보고 싶어서 조금 떨어지면 양들이 느낌이 이상합니다. 목자가 나로부터 멀어진 것 같다, 떨어진 것 같다. 그러면 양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볼일을 오래 보면 목동이 피리를 불고 앉아서 볼일을 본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까이 있구나 하고 안심을 한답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이 피리를 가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면 누구든지 샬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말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그때부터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힘들어집니다. 이것이 창세기 3장부터 나오는 사건입니다.
사람보다도 악한 영들이 먼저 타락을 했습니다. 그 타락했던 악한 영들은 말씀 안에 있으면 영원한 생명을 누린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아담과 하와에게 접근해서 미혹을 했는데, 하나님이 너희더러 정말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했느냐라고 하면서 부정적인 접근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말씀 안에 있으라고 했는데 말씀 밖으로 끄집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타난 결과가 사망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본래 사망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본래 사망이 없었다는 거죠. 생명만 있었다는 겁니다. 생명만 만들었는데 악한 영들의 미혹에 의해서 말씀의 울타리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죽음입니다. 자꾸만 말씀의 울타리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이것이 바로 악한 영들이 창세 때부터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때까지 하는 최고의 방법이 말씀 밖으로 끄집어내는 일을 악한 영들이 한다는 겁니다. 자, 사망은 간단합니다. 말씀 밖으로 끌어내면 사망이다, 그 말입니다. 창세기 3장부터 미혹이 바로 그런 내용들입니다. 말씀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한다. 그러면 끝난다. 요한복음 15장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설교 가운데 말씀의 울타리 안에 있으라고 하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2000년 전에 오셔서 마지막 했던 설교가 요한복음 15장입니다. 내 안에 있으라고. 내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기쁨이 충만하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만 말씀 밖으로 끄집어내는데 오늘날 우리 목회자들도 한몫 담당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살려야 되는 현장에서 한몫 감당하고 있는데 자꾸만 이상하게 끄집어냅니다. 목회자는 코미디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닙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부러워합니다. 그러면 목회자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연예인 흉내내는 거, 코미디언 흉내내는 거 목회자들이 하면 안 됩니다. 목회자는 의사보다 더 존경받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왜? 영혼을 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은 말씀 안에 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을 주셨다. 그래서 샬롬하고 행복했다. 그런데 그것을 말씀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하는 것이 사망이다. 이 사망은 성경에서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영적인 사망. 이것은 창세기 2장 17절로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를 이야기합니다. 분리라는 단어가 사망이구나를 알게 됩니다.
분리, 사망이 무엇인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 말씀으로부터 분리, 그렇게 되면 사망이라는 뜻입니다. 사망, 즉 분리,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너하고 나하고 못 사니까 나누자고, 너는 여기서 나가라고. 그래서 에덴 밖으로 쫓겨나고 밖에 나가니까 이것이 좋다는 것을 알았으니까 행복한 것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올 수 있느냐? 그렇지 못합니다. 그러니 화염검으로 지켜라. 결국은 폐쇄해 버렸습니다. 지금은 에덴 동산을 못 찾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육체적 사망. 영과 육의 분리를 얘기합니다. 정상적인 죽음과 비정상적인 죽음으로 나눕니다. 정상적인 죽음은 하나님께서 때가 돼서 오라고 해서 영이 하나님께로 떠난 상태가 정상적인 죽음입니다. 비정상적인 죽음이 하나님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사람이 임의대로 때려서 죽이고 자살하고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이런 죽음은 천국 갈 생각을 꿈에도 하면 안 됩니다. 자살하면 지옥입니다. 이것을 평상시에 우리가 많이 강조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회가 요즘에 자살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건 물어볼 것도 없습니다. 가장 아픈 것은 요즘 많은 연예인들이 자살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이 장례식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목사님들 모시고 하고 있잖아요. 이건 맞지 않는 겁니다. 자, 어찌됐건 아픈 일이지만 오직하면 그렇게 했겠습니까마는 자살은 절대적으로 막아야 되는 것 가운데 하나입니다. 물어볼 것도 없이 지옥입니다. 자, 정상적인 죽음은 하나님께서 영과 육을 분리시킨 상태이고, 비정상적인 죽음은 사람이 인위적으로 분리시킨 상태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5장 5절과 4장 8절입니다. 그러면 육체적 사망을 경험한 영은, 예수 믿는 사람의 경우는 믿는 자의 영은 어디로 가는가? 천국, 낙원, 셋째 하늘, 여기로 가는데 상황에 따라서 상태에 따라서 천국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낙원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셋째 하늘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장소적 개념은 셋째 하늘, 주님과 함께 계시다 할 때에는 천국, 내가 샬롬하다 할 때는 낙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 곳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의 영은 분리되는 순간에 시초에 관계없이 숨이 멈추는 순간에 천국 가 있는 것입니다. 육은 잔다라고 표현합니다.
주님께서 쿰 하면 벌떡 일어난다. 자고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타동사와 자동사로 나뉩니다. 우리가 모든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진 생명체는 타동사입니다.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잠자고 있을 때 생명을 주신 그분이 쿰 해야 일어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자동사입니다. 그분은 자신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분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다릅니다. 주님은 생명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분으로부터 생명을 얻었고 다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 차이가 있겠죠. 그럼 믿지 않는 자들의 영혼은 어디로 가는가? 음부, 지옥으로 간다고 합니다. 지옥을 설명할 때는 구약에서 입체적으로 설명을 가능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힌놈의 골짜기에서 계속 일어나는 사건들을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연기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몰렉에게 자신의 아이를 바칠 때 그 타는 냄새, 올라가는 연기, 여러 가지 비명소리, 죽겠다는 소리, 이것을 계속 성경시대에서 사람들은 보고 살았습니다. 그 사람들이 장차 가서 경험하게 될 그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구약에서 지옥이라는 표현 자체를 안 합니다. 지옥이라는 어떤 곳인가? 이 힌놈의 골짜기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바로 지옥의 모습과 동일하다고 표현합니다. 제가 그림으로도 몰렉에게 제사 드리는 장면을 그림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음부는 같은 곳이지만 음부라고 표현할 때는 후회하고 괴롭고 땅에 있을 때 영과 육이 분리되기 전에 있었던 모든 일들이 생생하게 기억이 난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내가 예수를 믿을 걸, 내가 그때 양보할 걸, 그때 후회할 걸 생생하게 기억한다는 겁니다. 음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음부나 지옥은 다른 장소가 아니라 역시나 동일한 장소입니다. 그러면 악한 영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악한 영들은 영의 세계이기 때문에 가두는 장소도 다릅니다. 무저갱으로 집어졌습니다. 그래야 도망가지 못하고 무저갱에 들어가 있는 영도 있고 들어가지 않는 영도 있습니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귀신들이 제발 거기는 안 가겠다고 말하고 돼지떼에게 들어갔습니다. 이미 가 있는 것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발 거기 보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원한 죽음이 있습니다. 영원한 죽음은 이제 고칠 수 없는 수정이 불가능한 상태를 얘기합니다. 둘째 사망이라고 얘기하고 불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둘째 사망이라고 하느냐? 육체적 죽음은 영과 육이 나뉘어집니다. 영과 영원한 죽음의 상태에서는 영과 육이 결합한 상태입니다. 부활체입니다. 영과 육이 결합된 상태에서 영원히 사는 장소입니다. 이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불러진 불못을 얘기합니다. 불못은 영과 육이 함께 결합해서 있습니다. 병들지 않은 상태에서 고통만 느끼는 겁니다. 죽지 않은 상태에서 고통만 느끼는 겁니다. 영과 육이 결합된 상태에서 죽지 않는 상태로 있는다는 겁니다. 자, 여기는 죽음을 선택할 수도 없고 죽을 수도 없고 죽일 수도 없습니다. 왜 불못에 무엇을 집어넣는가 하면 사망을 죽음이라고 합니다. 이 죽음을 불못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죽음이 없는 겁니다. 시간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느끼는 고통이 땅에서 사는 100년이 여기서 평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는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 낙원, 셋째 하늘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의 선택은 샬롬을 선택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제가 과거에 무조건 예수 믿자라고 설명을 드렸지만 정말로 무조건 예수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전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 품으로 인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오늘도 생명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삶이 힘들고 어렵다고 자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안타까운 현실이 지옥으로 연결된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셔서 그런 선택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말씀의 울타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